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워해머 빌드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뉴월드에 있는 다양한 무기 중에서 두 가지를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패시브를 살펴보시면 평타인 라이터텍이나 헤비어텍과 연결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스킬과 패시브를 어떻게 조합했는지 한번 보시죠. 스킬과 패시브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배웁니다. 그리고 딜사이클은 단순합니다. 한마디로 카오스급 스턴 연계입니다. 만렙 전에는 강타, 쇼크웨이브, 강타, 마이트 그랩을 1타, 클리어 아웃, 강타입니다. 만렙 후에는 강타, 쇼크웨이브, 마이트 그랩을 2타, 클리어 아웃, 강타입니다. 상황에 따라 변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러한 딜사이클을 운영합니다. 몬스터가 많아서 강타로 시작할 수 없다면 쇼크웨이브로 시작해도 좋습니다. 저는 마이트 그래블을 19번째 마지막 순서로 두었지만 같은 빌드를 하더라도 찍는 순서는 개인의 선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고민해보고 다양한 시도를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딜사이클은 패시브와 깊은 관계가 있는데요. 스킬들 중에서 빨간색 네모칸이 된 것은 공격력 증가, 파란색 네모칸은 스킬 쿨다운 감소, 노란색 네모칸은 이동속도 증가, 초록색은 그릿 효과, 보라색은 흡혈 효과입니다. 5번의 해머타임을 보시면 강공격 시 4초간 피해 20% 증가 효과가 있습니다. 이 버프를 유지하기 위해 스킬과 스킬 사이에 강타를 넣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11번의 퀵 리커버리를 보시면 강타 적중 시 쿨다운 7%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평타는 약한 공격인 라이터 택을 쓰지 않고 무조건 강타인 헤비어택만 사용합니다. 4번 프리베일링 스피릿은 이 빌드의 핵심 중 하나이면서 솔로 플레잉은 물론 던전 등 모든 상황에서 생존률을 올려주는 매우 좋은 패시브입니다. 크라우드 클러셔 계열인 쇼크 웨이브와 클리어 아웃 사용 시에 스킬 데미지의 35%를 체력으로 흡수합니다. 이 때문에 워해머를 들고 다니면 모리 사냥이 가능합니다. 6번의 하든 스틸을 찍으면 강타 모션 중간에 그린 효과를 얻게 되어 강타 활용이 더 쉬워집니다. 이외에 설명하지 않은 패시브들은 딜사이클에서 굳이 의식을 하지 않더라도 적용되는 것들이니 이 빌드에서 좀더 극한의 효율을 보고 싶으시다면 하나하나 확인 후에 적용하시면 됩니다. 살짝 말해보자면 강타는 충전 시간이 있기 때문에 공격 중에 몬스터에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6번의 그린 효과로 인해 강타 시전 중간쯤에 맞으면 공격이 취소되지 않죠. 그래서 강타 중간에 피해를 받으면 13번의 파우스루 페인으로 1초간 피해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걸 5번의 해머타임 20%와 12번의 방어관통력 10%와 9번의 컨뎀션 15%를 합치면 대략 강타만 80%의 데미지가 증가는 하딜 구간도 생기게 됩니다. 이걸 매번 수행하려면 리그 오브 레전드 2017년 롤드컵에서 초가스, 자르반, 오리아나, 트위치, 라칸으로 미친 한타를 했었던 T1의 피지컬을 보여줘야 하는데 워머들고 이렇게 정성스럽게 할 거라면 그냥 레이피와 머스켓으로 가버리겠습니다. 저는 날먹 유저이기 때문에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무지성으로 디사이클 돌립니다. 최대한 뒤를 잡아주고 공격을 해 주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스턴 사이사이에 뒤도 잡아주고요. 미디엄 아머리 착용해서 방어력, 딜량 10%, 스턴 시간 10%를 챙겨 줍니다. 위의 디사이클은 쇼크웨이브 스턴 시간 동안 강타 혹은 마이트 그레브를 넣고 클리어 아웃으로 몬스터를 밀어낸 뒤 더 때리는 방식입니다. 몬스터에게 나를 때릴 시간을 주지 않는 딜사이클이죠. 딜량 상승을 위해 라이트머를 착용한다면 스턴 시간 10%가 없어지고 쇼크웨이브와 클리어 아웃 사이에 강타를 넣을 수 없게 됩니다. 몬스터가 그 전에 저를 때려버리더군요. 그래서 방어구는 미디엄 방어구를 착용합니다. 딜량 20%를 위해서 라이트머를 끼게 되면 카오스급 스턴 연계도 되지 않고 몬스터에게 맞아죽습니다. 체력의 50을 투자하고 나머지 올 힘입니다. 초반엔 체력만 찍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수 있습니다. 저는 체력과 힘을 나누어서 올려주 었고 40레벨까지는 아이템의 추가 스탯 을 포함해서 체력이 100을 넘어가게 했었습니다. 45가 되면서는 리스펙을 해서 현재 체력 50 나머지는 올 힘을 찍는 중입니다. 몰이 사냥에 좋습니다. 해머의 강타와 스킬은 최소한의 컨트롤로도 여러 몬스터를 동시에 때릴 수 있고 스턴 연계로 맞는 피해를 최소화하며 스킬로 인한 체력 회복도 가능합니다. 답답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답답해질 땐 스피어를 꺼내서 촉촉촉 찌르고 닷지로 피하고 촉촉촉 찌르면서 경쾌한 스텝을 밟습니다. 사실 워헤먼는 강타 이후에 스킬을 빠르게 눌러주는 평편을 쓰면 그렇게 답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강타 쓸 때마다 몸이 빛나면 얼마나 예쁘게요. 클리어우스 쓰면 모인 몬스터가 흩어지기 때문에 던전에서의 파티 사냥에선 효과적인 스킬은 아닙니다. 탱커가 어그를꽉 잡아주면 옆에 POD가 더 좋을 수도 있지만 던전 밖에선 별로 쓰고 싶지 않은 스킬입니다. 리스펙할 때 아조스가 너무 많이 들어요. 여기까지 제가 쓰는 워엠머 빌드의 소개 영상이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